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투표 마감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록적인 투표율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육십 퍼센트를 상회할 것 같아요. 어, 정당 역사상 정말 아주 획기적인 일입니다. 당대표 어, 투표율이 이 정도 나온다는 것은 어, 그야말로 상상 초월이죠. 이건 대통령 경선 어, 투표율에 육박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 오늘 터진 뉴스 지금 아주 뭐 대단합니다. 어, 도저히 이념적으로는 스펙트럼으로 보면 만날 수 없는 두 사람, 안철수, 황교안, 황교안, 안철수가 전격 회동을 가졌습니다. 결선 연대 포함 논의를 한다는 건데요. 어, 두 사람이 손을 맞잡았다 그래요. 자, 이게 마지막 그 티비 토론할 때 벌써 그런 냄새가 났었죠. 자, 내 외에, 나 외에 어, 당대표가 된다면 누구를 추천합니까 할 때 안철수는 어, 황교안을 지목했습니다. 황교안은 세 사람 다 지목하더군요. 자, 여기서 어떤 그 낌새가 좀 나타났었고요. 이게 다분히 이제 전략적인, 어, 정치공학적인 어, 그런 판단들이죠. 안철수가 만일에 결선, 어, 저, 진출할 경우에, 제 개인적으로는 지-, 어, 결선이 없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지만, 만일에 결선이 이제 이루어질 경우에 김기현을 잡기 위해서는 어, 저쪽 저 누굽니까? 천하람 표는 가만 놔둬도 자기한테 온다고 볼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황교안 표거든요. 예, 그 황교안 표까지 잡으면은 해볼만 하다라고 아마 판단했을 것 같아요. 그건 누구라도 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뭐 머리가 아이큐가 두 자릿수만 돼도 다 생각하는 건데, 예, 결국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안철수가, 어, 황교안 후보와, 어, 오늘이죠, 전격 회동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현재 확인되고 있다 그래요. 지금 밤, 잠시 전에 여기 나온 뉴스입니다. 황교안 후보 측 관계자는, 어, 안철수와, 어, 황교안이 여의도 모처에서 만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회동 주제는 결선 투표 시에 연대 등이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어, 구체화가 돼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얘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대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다. 어, 투표가 오늘 다 끝나기 때문에 결선을 염두에 두지 않을까 싶다. 에, 두 후보는 대통령실의 전당대회 개입 논란과 관련해서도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눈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짤막하죠. 어, 내용은 아직 없지만 어, 팩트는 두 사람이 지금 만나고 있다. 이미 다 만났을 수도 있겠네요. 오찬을 겸한, 어, 만남 같아요. 식사를 아직 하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주류 대 비주류 이제 구도가 이제 되고 말았고요. 이 비주류에 황교안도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정통 보수를 부르짖었지만 정작 그것은 어, 그렇게 중요치 않고요. 결국에는 어, 노선보다도 어, 인적 기준입니다. 인적 기준. 황교안이라고 하는 인적 어, 판단에 의해 가지고 안철수와도 얼마든지 이렇게 연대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보면서요, 누가 뭐 더 낫다 안 낫다 이거보다도요, 어, 안철수에게 과연 국가 정상화를 맡길 수 있겠느냐 물어보면 저는 거의 부정적이라고 봅니다. 지금 윤 대통령이 하고 있는 국가 정상화, 민노총을 완전히 그냥 정상화시키고 어, 그 밖에 뭐, 어, 종군 위안부라든가 어, 그 징용공 문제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오늘 어, 윤 대통령이 어제 지금 발표한 그런 내용, 내용 어, 그런 것을 할 수가 있겠느냐? 못한다고 봐요, 저는. 그냥 뭐 미래 발전을 위해서 뭐 성장 동력을 만들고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잖아요. 그러나 국가 정상화라는 책무를 안철수에게 딱 대입시켜 보면은 그걸 할 수 있을 가능성이 글쎄요, 거의 없잖아요. 거의. 이제 그런 중대한 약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논란이 되는 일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안철수로는. 본인 스스로도 그런 생각과 마인드가 없고 그런 쪽에 의지가 약한 데다가 그런 어떤 강한 어, 애국심이랄까? 어, 강한 투쟁심이 이제 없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논란이 없는 일에 집중적으로 뭐 투자해가지고 나라를 발전시키겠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그건 그렇게 중요치 않아요, 내가 볼 때. 예, 어쨌거나 그런 약점을 갖고 있습니다. 보수에 왔으면 보수의 옷을 입어야 되는데 아직 거기까지 못 간 거예요, 이 안철수는. 어, 그래서 저는 안철수가 나쁘진 어, 카드는 아니지만 중대한 결격, 결격 사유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여기 황교안 사진이 없군요. 황교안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제도권에서 멀어진 사실상 정계 은퇴된 인물이었는데 대선 출마할 때 그 전에 잠시 이제 그 부정선거 이슈를 제기하면서 이제 등장했죠. 그러면서 뭐 급격히 그 워낙 강한 주, 주장이고 어, 이슈이기 때문에 부정선거 이슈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을 다수 이제 이렇게 자신의 지지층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죠. 그렇지만 그것은 보수 전체를 움직일 정도로 큰 세력은 아니고 뭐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의 세력일 겁니다. 그들과 함께 계속해서 정치를 이제 해왔죠. 장외투쟁도 좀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부정선거 규명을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당대표 경선에 나오는 걸 보면서 아, 부정선거 어, 그거를 계속해서 이렇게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부정선거의 부자도 끄집어내지 않고 끝났습니다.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 많은 기회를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걸 좋게 말해주는 사람은 당대표 되고 나서 산다 그러는데요. 저는 제 생각에는요, 황교안은 당대표 돼도 부정선거 부자도 안 끄집어냅니다. 낼 수가 없어요. 제도권에서는 그걸 끄집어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국회의원들 그렇게 많지만 그 누구도 부정선거 부자도 끄집어내지 못하는 것처럼 황교안이 당대표 된다 한들 그거 부정선거 부자도 끄집어낼 것 같습니까? 그러면 설 자리가 없어져요. 오히려 황, 그 당대표로서. 때문에 과거 사 일오 때 했던 것처럼 당대표지만 막강한 총재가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다수에 이제 떠밀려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부정선거 이슈는 황교안이 이제 감당하기 어려운 겁니다. 결국에는 외곽에 있는 민경욱 같은 그런 사람이 오리지널이죠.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로 황교안이 당대표가 되면 부정선거를 파헤칠 것으로 봅니까? 당대표가 그런 권한이 있기는 있습니까? 그 주장에 따라갈 국회의원이 누가 있습니까? 저는 황교안이 그것 아니고서는 도저히 이 제도권으로 진입할 수 있는 작은 세력을 만들 수 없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이미 사실 끊긴 인물이었었어요. 제도권과 황교안 사이에는 다리가 없었어요. 근데 부정선거 이슈로 겨우 작은 고리 하나를 만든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 당대표 경선에서 그걸 주장해버리면은 어, 역효과가 크다는 걸 본인이 너무도 잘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언급 자체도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제도권으로 진입하기 위한 일종의 이제 통과 의례로 지금 만들고 있는 그런 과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번 당대표 경선에서 일 위를 진짜로 목표로 올인하는 승부수를 던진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만일에 사정이 좋지 않을 경우에는 국민의힘과 함께 갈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탈당하거나 아니면 외곽에서 뭐 따로 그냥 작은 정당 하나를 만들거나 무소속으로 출마하거나 총선 때 그런 어, 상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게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뭘 해도 거의 안 된다고 봐야죠. 그거는. 그럼 결국 기다리고 있는 것은 뭐 정계 은퇴밖에 더 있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황교안도 그렇고 이 안철수도 그렇고 자신들의 무대가 아니에요. 그 판이 아닌데 이거 지금 들어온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 이런 때는 들어와 가지고요, 어, 축제 분위기를 더욱더 축제스럽게 만드는 들러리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전부 다 거부하고 전부 자기 이, 놀던 무대에서는 일 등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이다, 이 의식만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때로는 그런 사람들도 조연도 해보고 들러리도 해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번에 조연 주연은 그들이, 어, 주연은 그들이 아니에요. 그들의 역할은 어디까지나 조연 혹은 들러리입니다. 그걸 거부하다 보니까 이런 사태가 좀 터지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에, 황교안 지지층, 어, 안철수 지지층에는 다소 좀 가혹한, 냉혹한 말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에, 제 이 말이 전 틀렸다고 생각 안 해요. 저도 황교안 누구보다 좋아했지만 어, 할 말은 해야 됩니다. 안철수에 대해서도 제가 그렇게 험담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어, 굉장히 보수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안철수가 또 좌파로 가면 우리가 불리해져요. 그래서 여기 보수에서 계속 함께 가야 될 그런 어, 당, 당위성, 어, 그런 절대적인 명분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은 자신들의 판이 아니었어요. 이번에는 윤 대통령의 뜻을 무겁게 받아들였어야 된다. 무겁게. 국가 정상화를 해낼 수가 없습니다. 안철수는. 그 따라가지 못해요. 윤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는 엄청난 저그 이념 전쟁들 안철수가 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어림도 없습니다. 황교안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주장한 그 부정선거 이슈를 갖고 뭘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당대표일 뿐입니다. 그냥 당대표. 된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만. 자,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이준석이가 갑자기, 갑자기가 아닙니다. 얼마 전부터 계속해서 안철수를 계속 이제 띄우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다른 양동작전으로 이미 천하람이가 안철수를 넘었다는 거죠. 천하람이가 안철수를. 그래서 결선 투표에는 천하람이 간다. 이런 식으로 좀 떠들어대고 있는데요. 자, 이런 게 나왔습니다. 감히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를 형사고발 조치하다니 정말 윤석열 정부에게 협조할 생각이 없는 연대보증인이군요. 안철수입니다. 내부 총질러로 낙인 찍고 일벌백계의 의미로 보수의 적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이렇게 에, 어떻게 이렇게 윤석열 정부를 사사건건 발목만 잡을 수 있는지. 앞으로 안철수 후보는 정치적으로 상당한 고통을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절대 애국 보수 일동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종북으로 선포될 것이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윤리인은 보낼 수도 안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잘했어 톰, 조금만 덜 하자. 이게 칭찬인지 격려인지 비난인지 냉소인지 알기 힘들죠. 그런데 제가 에, 이준석 팬덤이 모여있는 곳에 쭉 가서 보니까요, 에, 요것을 일종의 안철수의 응원으로 보더라고요. 응원으로. 자, 안철수, 강성규 시민사회수석 공수처에 고발했다. 이게 사실은 이렇게 되면 비윤 정도가 아니고요, 반윤으로 간 겁니다. 이준석과 안철수까지도 지금 손을 잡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황교안과 안철수가 이게 생각도 못한 그 두 사람의 이념 스펙트럼으로 보면 도저히 만날 수가 없는 사람들인데 만나서 손을 잡는 것처럼 이제 이준석이도 그동안 자신의 그 정적처럼 이렇게 대했던 인물이죠. 가장 경계했고 싫어했고 미워했고 어, 만나기 싫어했던 인물이 안철수인데 이준석이 또한 이 안철수하고도 상황이 바뀌게 되면 만나는 겁니다. 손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요, 어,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이 보수 신주류에 맞서는 이들은 비주류들입니다. 황교안도 비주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셋 다 국가정상화 작업에는 에, 맞지 않습니다. 황교안 같은 경우는 이념은 맞는데 그 인적 변수가 맞지 않아요. 사람은 뜻만 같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인적 변수까지도 이게 나름대로 이렇게 융화가 되어야 되는데 어, 황교안하고 저 윤석열 대통령은 코드가 안 맞아요. 내가 볼 때. 그래서 이제 그런 끝까지도 감안을 하는 겁니다. 에, 이게 대통령 선거가 아니고 당대표 경선이기 때문에 결국은 에, 평당원이지만요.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 총재나 다름없습니다. 지금도 각 그 정당 어, 그 당협 사무실에 가보면은 거기 걸려있는 것은 당대표나 어, 비대위원장 사진이 걸려있는 게 아니고 대통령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그건 총재라는 얘기죠. 총재. 그런 뜻을 받들어야 됩니다. 지지층도 가장 넓고 주류 아닙니까? 주류. 지금 여기서 뭐 민주주의가 어떻고 저떻고 그걸 말하는 것은 어, 부차적인 것입니다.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